안녕하세요. 제프입니다. 오늘은 이수역 근처에 있는 맛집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수역은 서울 동작구에 위치한 지하철역으로 사 호선과 칠 호선이 교차하는 환승역입니다. 주변에는 총신대 입구역, 남성사계시장, 태평 백화점 등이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. 그만큼 다양한 맛집이 많이 몰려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꼭 가봐야 할 맛집 다섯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팬쿡 이수역 십삼 번 출구 근처에 있는 양식 전문점입니다. 파스타, 스테이크, 샐러드 등을 판매하며 특히 함박스테이크와 로제 파스타가 인기 메뉴입니다. 매장 내부는 아늑하고 분위기가 좋아 데이트 코스로도 추천드립니다. 스시로로 이수역 십 번 출구 근처에 있는 초밥 전문점입니다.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만든 초밥은 맛이 좋고 가성비가 좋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초밥 외에도 덮밥, 우동 등의 메뉴도 있습니다. 호우 양꼬치 이수역 십사 번 출구 근처에 있는 양꼬치 전문점입니다. 양꼬치는 누린내가 나지 않고 고소하며 다양한 중국 요리도 함께 맛볼 수 있습니다. 엉터리 생고기 이수역 십삼 번 출구 근처에 있는 고깃집입니다. 삼겹살과 목살, 항정살 등을 판매하며 고기의 퀄리티가 좋고 가격이 저렴합니다. 오센 이수역 십 번 출구 근처에 있는 이자카야입니다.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만든 일식 요리를 맛볼 수 있으며 특히 모둠꼬치와 나가사키 짬뽕이 인기 메뉴입니다. 위의 맛집들은 이수역 근처에 위치해 있으며 각각의 특색 있는 메뉴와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이수역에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다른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